클래스 다 뛰어 컨트롤하고 다해, 체크 다해. 타격이랑.
아, 하나, 둘.
타격해야 돼.
시작한다. 고고. 시작한다.
컨트롤 F2. 아, 그냥 녹화만 하면 될걸?
아야야, 녹화하고 이거 첫차 본다고 알아서. 상관없다.
야, 뭐 컨트롤 F2 눌러도 반응이 없는데?
그 형 없는 거야. 그 형 없는 거야.
아, 항영캐 안 돼?
그 타격 V on, 타격 V push on.
뭐야, 어디 폭 간 거야?
샤프.
뛰어와봐. 그거 2층 형 사운드야? 방금?
아, 나야, 나야.
오케이. 아, 저는 전넉 보자, 전넉 보자. 아, 폭 까봐, 폭 길게 까고 전넉 봐봐.
야, 다방 다운.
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까봐. 나 박스 라인.
스나 브리핑 되면은 그 정면, 전단이랑 같이 맞춰서 나가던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사운드, 사운드.
스나 한 개.
2층이냐?
아, 쇼까지 와. 아니, 몰라.
야, 2층, 2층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에이드, 에이드, 에이드. 정면 사라플, 정면 사라플.
삐롱클, 삐롱클, 삐롱클.
와리땅, 와리땅, 와리땅.
야, 다운, 다운, 2층 다운, 2층 다운. A가 갔다, A가.
아, 미안.
M, 야, 니은자, 니은자 쪽.
일문 라플, 일문 라플 표시.
스나 조심해, 스나 조심해.
쓸강 쪽 갔다, 이거.
세컨 둘, 에임포, 에임포, 에임포.
야,
뽀뽀뽀뽀뽀, 오케이.
세컨 둘, 세컨 둘, 세컨 둘.
야, 스나까지, 스나까지, 스나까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폭 있어? 쓰리깡 폭 좀.
야, 너무.
에이설, 에이설.
야, 머리, 머리, 머리. 야, 스나, 스나, 쓸강에서 쓸강, 그대로.
쓰레까, 쓰레까, 쓰레까.
나이스. 야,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근데 바로 앞 보이냐, 왜 쟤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그런가?
이거 역설 지키자.
<laughs> 존나. 오, 씨발, 바로 긁히네.
일어나자.
역설 지키고 올막 해보자.
아, 이거 맞은 건가? 이상해 죽었는데.
롱플 해줘? 홀사운드, 홀사운드.
나 방 본다. 이거 개끌폭 자기폭 본다.
대각스나, 대각스나.
일자포 안 맞아.
스나 육각다 캐릭이지?
응.
몰라. 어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대각스나.
정면 스나 같은데? 조심, 조심.
대각스나.
스나 몰라, 스나 몰라.
아, 오케이.
0.5B.
깜빡 많이 없다.
나 이거 방 빼꼼 할게, 그거. 캐비넷. 오케이.
정면 클. 안 밀어볼게.
뭔가 2층들 삐세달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.
내가 중통세트에서 사운드 좀 들어줄게.
너 사운드 듣고, B 사운드 있으면 너 B로 와봐. 바로.
나 바닥폭 없거든? 나폭 없거든?
안 들리, 점프 사운드, B.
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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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정말, 에이, 혼자, 혼자, 에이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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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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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그 머리만 볼래?
장치 봐봐, 장치 봐봐.
어, 상초시야. 뺀다.
에이, 둘.
쇼, 표시. 패스. 빠진다, 필. 다운. 대학필, 대학필. 1에 P40.
삐렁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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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렁클.
어, 후방 땡겨, 후방 땡겨.
다 P50일걸? 스나도, 스나 P10 때렸어?
어디야, 어디야, 어디 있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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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정면 둘.
홀셋, 홀셋, 홀셋.
아, 이긴 거 없지?
홀셋이야?
정면 클, 정면 클, 정면 클, 정면 클.
얘네,
아,
형 앵글 타봐.
스나 모르겠고, 다 P반이라 생각해, 라플은.
응, 정면 클이야.
잡아.
에, 와리, 와리, 와리,
2층, 2층.
나 이제.
와리.
말했어, 나, 말했어, 필, 말했어, 나 필, 말했어, 나 필.
다 필.
다운, 다운, 다운.
스나 필, 라플 필.
삐꼬클, 삐꼬클, 삐꼬클이야. 2층이야, 나머지. 삐롱클, 삐롱클, 삐롱클.
다운.
내 필.
라스트.
아, 삐꼬, 삐꼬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얼마 하겠는데? 나 실패한다?
이거 우리 이거 단판이다. 아, 이거 롱폭 쇼폭 대기 할래? 롱폭 쇼폭 대기 할래? 내가 롱폭 대기 할게. 나 쇼 보고 있고.
쌌다.
사운드 들어봐.
나이스.
난가.
나 이거 2층 카라리 할게. 얘네 벡터 찍어.
제말 라플 필. 무경이, 무경, 직구.
보고.
야, 아니요.
삐렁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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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렁클.
아.
아, 이제 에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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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 A, 나 P가 P60이야.
녹디. 아, 왼벽. 빠졌어, 쟤. 빠졌어, 빠졌어.
어.
정면클, 정면클.
정면 클.
나 성컨디 점프, 점프.
필수.
하면 개크 써.
아, 바닥 볼게.
어, 하면 개크 써.
나 백창 볼게.
나도 바닥 볼 거야.
아, 나 바닥 부수는데 아, A 갈게, 나 A 갈게.
아, 너가 바닥 본다고? 어, A 가, A 가.
너 개크 올 수 있어? 세련아, 너 개크 돌 수 있어?
갈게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정면 땅. 정면하다, 정면하다.
필 살아있어, 필 살아있어, 무경. 다운.
아닌데?
삐롱칼, 삐롱칼.
뭐야?
야, 너
언제 했대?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잠브리핑 하자.
다리 걸렸나 보지.
어, 그런 거 같아.
나 계속 보고 있었어, 정면.
아,
아, 나 두 번밖에 안 보여가지고.
얘네 뭐 하나 할 것 같은데? 지르나?
근데 얘 이럴 때 비 올 것 같아. 이럴 때 우리 비 한 번도 안 왔거든, 얘네?
나 롱폭 타이밍 좀.
바다가 한 번도 안 왔어.
맞게 조심해, 그냥.
기다려봐.
아, 나 전남 낙하당했다. 박스파.
달빵 맞은 거 없다.
쌌다, 쌌다.
나이스.
박스파 안 맞음?
대각, 대각 한 대.
개크 바로 땡겨도 돼.
쏘다봐, 쏘다줘, 쏘다줘.
개크 바로 땡겨도 돼. 나 이제 중통. 자, 아이 왔어.
나 삐클레 나갈게. 삐롱클, 삐롱클, 삐롱클. 삐롱클, 삐롱클.
아, 롱.
야, 미안, 와, 잘 쏜다. 쳐다본다, 쳐다본다, 쳐다본다.
아, A 와봐, A 와봐.
미안, 미안, 미안.
2층 사운드, 2층 사운드, 2층 사운드.
와리 한 대, 와리 한 대. 와리 한 대.
쇼답, 쇼답.
개끝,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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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.
패스 몰라, 패스. 패스 몰라. 아, 쇼딘. 머리길, 머리길 쪽. 하나 다운.
와리 한 대 더, 와리 한 대 더. 얘 와리였어. P50.
와서.
얘 방개대기 달빵 몰라.
나 개끝 왔어, 나 개끝 왔어.
땅.
나이스.
됐어.
나이스.
야, 얘네 바닥 안, 야, 나 바닥 안 오는데, 나 난간폭 하나만 까볼게.
얘들아, 일라.
일로 막자. 이거 천천히 할 것 같아, 천천히.
야, 삐셔, 나, 에이, 실 까봐, 삐셔.
나,
오케이.
야, 정면 들어와봐.
빼, 빼, 빼.
안 맞음, 폭 안 맞음.
카가리, 카가리, 카가리.
뺄 때 조심해라.
야, 나 폭 있으니까 폭 들고 있을게, 폭 들고 있을게.
삐롱 쳤다. 삐롱 쳤다. 삐롱 쳤다. 내가 갈게.
어?
나 창
내가 간다고.
아, 2층 없어, 우리 2층 없어.
아, 나 뺐어, 뺐어. 나이스.
소리 뭔 중, 소리 뭔 중, 소리 뭔 중, 소리 뭔 중.
일단. 시각스나, 시각스나.
소리 뭔 중.
시각스나 정면 라플. 스나필, 스나필에 라플 한 대. 라플 피반, 슈딩포, 홀드, 홀드.
얘 안 뛰어?
아니, 안 뛰어, 얘 안 뛰어.
아, 나 바닥 몰라.
바닥 바닥 바닥. 바닥 지금 들어온 거.
정면 크래, 정면 크래, 정면 크래, 정면 크래.
이거 스나필이야.
아, 형, 바닥 와봐, 바닥 와봐.
형 어디야? 나 정면 크래 뭐.
나 반개인데 빠질게, 반개인데 빠질게.
스나필에 1회 P44. 그리고 하나 몰라.
아, 형, 나 백창, 나 백창.
종형 모르겠어.
어, 오케이.
얘 삐클리어 짤 것 같은데?
형, 나와봐.
필 많아?
나
스나필이야, 스나필이야.
아, 미안.
대각스나 라플을 모르겠어.
대각셋이라고?
아니, 대각스나. 필 하나 다운.
아, 나 쇼딘 몰라.
아, 이거 그냥 살짝 한번 가봐.
나 이거 피해 따게, 따고, 따고, 따고.
앵글라카이 삐끄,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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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라카이 삐롱. 중통이네 삐롱, 중통이네 삐롱.
형, 잡아줘, 잡아야, 잡아야. 나이스, 나이스.
얘 삐롱, 삐끗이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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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끗이었어.
형, 이거 1대1이야, 1대1. 말하지 마, 말하지 말자, 말하지 마. 사운드만 들어주자.
삐롱이었다고?
아, 삐끗이었어.
아.
아, 오케이.
그냥 방 가봐, 방 가봐, 방 가봐.
방?
설 때까지 냅둬봐.
아니면은 중통에 가가지고 A 설되면 A 가고 B 가면 B 가라.
야, 삐설 지키는 게 더 유리해.
아, 방.
어.
나 폭도 있어.
야, 우리가 유리해서 가져야 돼, 이거?
아니야, 그냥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풀매치 때 가는 거야. 풀매치 때 질러줘야 돼.
풀매치 때. 지금 전반이야, 그냥 하고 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설. A
에설, 에설, 에설.
에이설.
설, A 설, A 설. 어, 얘 포기서 있어, 없어?
아, 나 있어.
아니, 쟤, 얘. 어.
어.
갈치하면 있는 거야.
컨디
나이스, 폭 제발.
일단.
나이스! 뭐야, 필이었네.
비리할까?
피리라 했잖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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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설, 뭐, 어.
야, 아치 안 돼! 어, 깜짝이야.
단판 아니야?
<clears throat> 어, 끝났어.
어, 우리가 이겼어.
어, 그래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수학 때까지 하자.
미션 성공.
저쪽에 나갈걸?
블루팀 승리.
나이스.
야, 리베가 5어시 정도 해줘야지.
그렇지. 이거 B처럼, 이거 A 열래?
이미 이겼어. 막해, 막해, 막해.
2차로 가자. B차로 가자.
맞아, 알아.
막해, 막해.
야, B철 하자. 그냥 B철해. 그냥 B철해.
아니면 2층으로 갈래?
나 2층 가도 되냐?
2층으로 갈래? 아니, 2층도 바닥사에 가든가.
어.
아, 근데 내가 방금 중통화 못 잡은 거 좀 아깝다.
바닥. 박스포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하나, 둘, 셋, 들어가.
야, 2층 어디야? 방필.
살해봐, 아, 내가 할게.
방필.
너가 사람.
방필 다운.
일문다, 서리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안 와, 안 하는데? 일문
여기 폭, 백창, 백창.
백창이라고?
일단
어, 백창이야.
중통 안 보여.
스나, 예스나.
일문벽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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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빨렸다. 아.
오케이, 그다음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크. 수고하셨습니다.
야, 녹화 정리한다.
성공.